When I was a little bitty baby, my mama would rock me in the cradle in the morning. Cotton field back home. It was down in Louisiana, just about a mile from Kentuckiana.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 Oh, when the cotton ball get rotten, you can't pick very much cotton in the morning. Cotton field back home. It was down in Louisiana, just about a mile from Kentuckiana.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 When I was a little bitty baby, my mama would rock me in the cradle in the morning. Cotton field back home. It was down in Louisiana, just about a mile from Kentuckiana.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 Oh, when the cotton ball get rotten, you can't pick very much cotton in the morning. Cotton field back home. It was down in Louisiana, just about a mile from Kentuckiana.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 When I was a little bitty baby, my mama would rock me in the cradle in the morning. Cotton field back home. It was down in Louisiana, just about a mile from Kentuckiana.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
네.
자, 그럼 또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서명옥 선생님이시고요.
예.
이성구 쌤의 동기시라고 얘기 들었는데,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호소문을 올리신 예, 이성구 선생님의 동기세요.
어, 이제 들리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죠, 선생님.
아, 저는 지금 의료 현장에 자원봉사로 나와 있던 서명옥이고요. 지난해까지는 강남구 보건소장으로 한 십오 년간 근무를 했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호소문을 올리신 이성구 선생님과 대학 동기씨라고요?
네네. 네네.
아.
아니, 그 이성근 선생님께서도 지금 거기 계신 거예요, 같이요?
아, 이승건 선생님은 지금 동산의료원에서 지금 격리병동 회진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그 호소문을 예, 이렇게 딱 보고 어떤 생각이 좀 드셨는지요?
아, 그거는 저희 의료인으로서는 당연한 거고요. 대구에서는 지금 폭발적으로 지금 확진 환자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의료진이 필요한 당시였거든요.
네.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주변 외부에다가 아마 대구시 의사에서 긴급하게 의료진의 요청을 아마 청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가 어떻게 한, 한 걸음에 달려가셨어요, 선생님?
네, 제가 왜냐하면은요, 이천십오 년도에 강남구에서 메르스가 거의 뭐 폭발적으로 증가한 상태였거든요.
네네.
제가 그 감염병의 그 상황을 누구보다도 먼저 알기 때문에 제가 먼저 달려왔습니다.
아, 예. 아니,
네, 강남구청장 출마를 선언하셨습니다. 서명옥 출마 예정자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강남구청장 출마를 선언 그, 하셨는데 출마를 결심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저는 영상의학과 전문 의사라서 의사로서의 가장 사회 첫 지팔도 어, 공공의료를 전담하는 서울시립병원에서 한 십사 년간 근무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공공의료를 전공적으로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서 공공정책을 우선으로 하는, 어, 강남구 보건소에서 다시 십사 년을 근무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사회 구성원으로서 항상 공익을 우선하는 자세로 살아왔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 첫, 어, 사태 때 제가 가장 먼저 대구, 어, 의료 현장으로 가장 먼저 자원봉사를 하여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원봉사 활동을 삼 년째 하고 있고요. 제가 코로나 현장에서 자원봉사를 하면서 느낀 것은 제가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곤란에 처해진 사람을 위해서 일을 했을 때 저희 그 활력소를 느꼈고요. 또 제가 그때 이 사회를 위해서 아직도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현장에 있으면서 아, 내가 다시 한번 지역사회와 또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그리고 봉사할 수 있는 역할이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아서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그 강남구청장 출마를 결심하게 된 배경에 에, 자신의 그동안 업무 역량과 경험을 바탕으로 하겠다는 의지를 밝히셨는데요.
네.
그 말씀들 중에 그다음에 또 제가 자료를 이렇게 검토해 보니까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생명의료 분야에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께서도 코로나를 겪으면서 어, 보건의료 분야, 더구나 백신이라든지 이런 생명공학적에 많은 관심을 가졌으리라 생각하고요. 어, 우리나라 이때까지는 그런 아이티 분야에서는 세계 선두 이런 부분을 이때까지 어, 역량을 이끌어 왔는데, 이제는 아이티 분야에서는 모든 세계가 거의 정상화되고 어, 그 수준이라는 게 이제 비슷해졌거든요. 그 다음에 어, generation은 뭐냐 하면은 어, 생명의료 공학적으로 이 부분을 키워가지고 백신 개발이라든지 또 다른 여러 가지 어, 희귀약품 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저희 대한민국의 의료기술을 쏟아가지고 그거를 세계에 다시 한번 산업 분야 쪽으로 발전시켜서 우리나라가 생명의료 공약 부분에서는 가장 선두적으로 나갈 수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 대표 도시로서 강남이기 때문에 어, 강남에서 저는 이 생명의료 공학 부분을 갖다가 육성시켜가지고 또 강남의 대표 브랜드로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생명공학 분야에 대해서 지금 간단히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세부 계획을 좀 가지고 계신지 그에 대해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생명의료공학 부분이라면 일반인들은 굉장히 생소하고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쉽게 생각하면 저희가 코로나 때 백신을 맞아보셨죠. 또 진단키트도 사용해 보셨죠. 그런 모든 부분이 생명의료 공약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는 우리가 뭐, 어, 희귀 난치성을 치료하는 치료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모든 그 새로운 약품이 굉장히 많아요. 그 약품을 개발하고 하는 것도 모두 그 부분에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이 세계적으로 지금 모든 선진국들도 지금 생명의료 공학 부분 쪽으로 전부 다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부분이 굉장히 발전 가능성도 많고 또 부가가치도 많고 일자리도 많이 창출하기 때문에 모든 세계의 여러 나라가 여기에 지금 끼어들기 때문에 저희 나라도 지금 이때 다시 한번 뛰어들어가지고 우리나라의 위상이라든지 또는 강남구 위상을 저는 드높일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생명의료 분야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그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보건 분야가 지금 새로운 미래에 이제 그 우리 국민의 뭐 그 관심 분야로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음. 먹거리가 그랬죠. 음. 음, 음.
지금 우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의료 현장, 바이러스가 있을 때 현장, 대구 현장을 바로 일 호로 달려가셨다고 하셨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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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만큼 이제 앞으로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에 대해서 강남구청장이 되신다면 어떤 대안을 가지고 계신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이래가지고 아마 역사 유사 이래로 이런 감염병을 이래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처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문가로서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감염병의 대유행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 이천삼 년도에 신종플루라든지 그 다음에 어, 메르스라든지 이게 전부 사, 오 년 주기로 크게 발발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코로나십구가 어느 정도 이제 정리되고 있는 단계지만은 앞으로 삼, 사 년 후에도 또다시 아주 큰 감염병이 저는 세계적으로 닥쳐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기가 아마 향후 더 빨라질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또 강남구는 어, 누구나 알 수 있듯이 가장 그 해외에서 바이어라든지 비즈니스맨들이 가장 많이 방문을 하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또 신종 감염병이 발생을 한다면 저는 강남구에서 가장 많이 먼저 발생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려면 강남구에서 가장 방역에 대한 기본이라든지 그런 대응 체제가 돼 있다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강남구 역할이 다시 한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일자리 창출 문제가 상당히 사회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의료 관광을 통해서 그 소득 구조도 형성하고 일자리 창출하겠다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의료관광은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고요. 뭐 주변의 여러 나라에서도 의료관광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국제 경쟁력을 키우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강남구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대형 병원이라든지 유명한 성형이라든지 여러 가지 분야의 모든 병원이 강남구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의료관광은 제가 보건소장을 했을 때 가장 먼저 이천십 년대에 시작을 했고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의료관광을 전담을 하는 부서도 아마 강남구가 유일한 걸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도시라든지 구에서도 강남구를 벤치마킹해서 지금을 하고 있는데, 어, 아시다시피 강남구의 모든 병원에 가면은 어, 해외 환자들이 모두 이용을 하고 있어요. 길거리 지나가다 보시면은 강남구의 의료기관 간판에는 전부 다 중국말, 그리고 영어, 국제적인 언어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의료관광은 의료에다가 여러 가지 일반 모든 관광 분야를 접목을 해서 하는 종합 그 엔터테인먼트하고 똑같기 때문에 어, 의료관광을 활성화함으로 인해서 지역의 일자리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어, 생명, 아까 말씀드린 생명공학적으로도 많은 어, 발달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고, 또 의료관광으로 하면서 우리 스스로 의료기술을 한 단계 더 높일 수 있는 또 기회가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의료관광은 많은 고난도의 의료기술과 또 거기 부과되는 여러 가지 관광업체, 식당, 미용 모든 부분에서 일자리가 생기고 있고요. 그 일자리라는 게 젊은이들 중심 특히 그런 부분의 일자리가 저는 굉장히 많이 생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공무원의 길을 선택을 하셨어요.
네.
대부분 이제 의사를 하면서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런 경우들이 우리 주변에 흔한데, 어떻게 의대를 졸업하신 의사분께서 이렇게 공무원의 길을 가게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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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그 당시에 제가 공무원을 하게 된 거는 저희 남편이 일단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저는 또 의과대학을 들어오기 전부터 저희 이제 아버님으로부터 어, 의사라는 게 돈도 중요하지만 돈은 그 다음에 따라오는 문제고 가장 먼저 아픈 사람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어, 그 소명감을 가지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돈은 거기에 따라 부수적으로 먹고 살 정도만 따라오면 되지 않겠냐. 저는 그 부분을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 의사로서 어, 사회를 위한 약자와 아픈 사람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게 가장, 가장 큰 저는 어, 사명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줄곧 어, 시립병원하고 보건소 이런 공직에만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우리가 전반적으로 일자리 창출에 대한 그 문제가 사회적인 새로운 이슈로 등장을 했습니다.
음.
특히 이제 청년들 일자리도 많이 문제가 되고 있지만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노인 일자리 문제도 많이 대동이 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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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의료 관광을 통해서 일자리 창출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료관광은 아마 일반인도 이제는 생소하지 않게 다 이해를 하고 계시리라고 생각하고요. 의료관광이라는 것은 의료 부분에다가 여러 가지 일반 식당이라든지 미용 헤어라든지 메이크업 여러 가지 연예 K, K 그 엔터테인먼트 있잖아요. 여러 우리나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일반 관광 부분을 접목을 해가지고 해외에 있는 여러 환자들이라든지 환자의 가족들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치료도 받고 시술도 받고 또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먹거리라든지 그리고 연예 엔터테인먼트 경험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하고 갈 수 있도록 만한 종합적인 관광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아시다시피 의료기술이 세계 최고이지 않습니까? 또 거기에다가 강남구는 여러 가지 앞서가는 뭐 어, 연예인 기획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먹거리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제반 여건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의료에다가 일반 관광을 덧붙여서 세계에 내놓으면은 또 하나의 저는 대표적인 우리나라 브랜드가 될 거라 생각하고요. 지금도 아마 강남구에 오시면은 아, 병원 간판마다 전부 다 중국 영어로 다 표기되어 있어요. 그만큼 강남구는 이제 어느 정도 알려졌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의료 관광 부분이 이제 침체되어 있는데 이제 포스트 코로나를 인해 가지고 좀 더 다시 한번 세계에 일어나라 환자들, 그에 딸린 가족들, 모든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가지고 의료 시술도 받고 그런 부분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러다 보면은 어 여러 가지 다양한 모든 분야에서 일자리가 생깁니다. 의료는 서비스 산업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일자리가 많고요. 또 여러 가지 그 파급 효과가 일반 식당이라든지 헤어, 미용실 모든 부분으로 가기 때문에 전반적인 저는 산업 모든 분야에서 일자리가 그만큼 상당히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름다운 도시 구상에 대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거기에는 재건축, 재개발 문제도 포함된 걸로 알고 있고요. 강남이 변해야 한다. 강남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겠다 하셨는데 재건축, 재개발은 이 서울시의 부동산 문제하고도 굉장히 연계되어 있어서 민감한 부분이라 생각 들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네, 강남구는 잘 아시다시피 근, 그 아파트가 지어진 지가 거의 한 삼십 년, 사십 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노후가 돼 있어요. 그런 만큼 우리 강남구 주민들이 살기에는 어, 굉장히 주거 환경이 아마 열악돼 있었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는 거하고 실제 강남구 살면서 주민들이 느끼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 우리 서울시장과 그리고 또 우리 위로는 윤 후보님께서 여당이 다 되었기 때문에 아마 재건축과 재개발을 저는 상당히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마 그 부분은 이제 여러 가지 서울시하고 중앙정부하고는 굉장히 이제 신속하게 이루어질 거고요. 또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면은 강남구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또 강남구 주민들에 맞는 수준 있는 그런 재건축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평편한 탑상형의 그런 천편일률적인 아파트 단지가 아니라 어, 새로운 첨단 시설을 인해 가지고 고층으로 올리면서 고층 층, 어, 동마다의 간격을 둬가지고 그게 정원, 정원을 조성한다든지 바람길을 만든다든지 그런 지상을 굉장히 쾌적하게 만들면서 주민들은 살기 좋게 하면서 그리고 보기도 아름다운 저는 어, 아파트가 들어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재건축과 재개발의 부분에서는 신속하게 하되 강남구 주민들의 원하는 방향으로 수준에 맞게 저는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When I was a little bitty baby, my mama would rock me in the cradle in the morning. Cotton field back home. It was down in Louisiana, just about a mile from Kentuckiana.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 In the morning, cotton field about home.